창세기 2장 25절의 히브리어 단어는 3장 1절에서도 나오는데 아담과 하와에게는 벌거벗었다고 해석하고 뱀에게는 간교하다고 해석했습니다. 이것으로 우리는 중요한 것을 잃었습니다. 토라는 처음부터 장과 절이 없었습니다. 모두 이어진 하나의 글과 같습니다. 문법으로 문장의 시작을 알리지만 그것이 장과 절을 나누는 것은 아닙니다. 후대의 학자들이 장, 절을 나누었습니다. 창세기 2장과 3장을 나누면서 뱀의 등장으로 3장부터는 타락을 말하는 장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나누기 전에 여기에는 살펴야 할 단어가 있습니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창세기 2장의 마지막 절에 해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벌거벗었다고 해석한 언어는 아름인데 아담과 하와가 복수형이므로 아르밈이라는 복수형으로 말합니다. 그리고 3장의 처음 절에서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라고 해석되어 있는데 여기서 간교하니라라고 한 단어가 앞의 2장 마지막 절의 아름입니다. 같은 단어를 아담과 하와에게는 벌거벗었다고 하고 뱀에게는 간교하다라고 했습니다. 창세기 2장과 3장은 사실 원래 나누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담과 하와가 아름한 것 같이 뱀도 아름하다고 말하면서 이 아름하다는 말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는데 히브리어 원어의 아름은 무슨 뜻일까요? 아담과 하와가 아름임했다는 것은 아름의 복수형으로 민감함을 표현하는 형용사입니다. 그 말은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기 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여서 부끄러움을 몰랐다가 아니라 하나님께 민감해서 부끄러운 일을 하지 않았다는 것이 올바른 해석입니다. 우리는 아담과 하와가 벌거벗고 있어도 부끄러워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데 이 말은 죄를 짓지 않았던 당시의 사람은 하나님의 뜻에 민감하고 그래서 부끄러운 일을 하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라고 해석한 창세기 3장 1절은 앞에서 벌거벗었다고 해석한 아름을 간교하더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담과 하와와 같이 뱀도 이때 하나님의 뜻에 민감한 창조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과 완전히 반대로 자신의 욕망을 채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그 말씀을 교묘하게 해석하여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여 죄를 짓게 합니다. 뱀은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완전히 이해했지만 행위는 그 이해와는 완전히 반대로 행했습니다. 죄란 하나님의 뜻을 떠난 것입니다. 히브리어 단어인 이 아름은 잠언에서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잠언에서는 슬기로운 자는 지식을 감추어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미련한 것을 전파하느니라라고 말하는데 이때 슬기로운이라는 단어가 עָרום입니다. 또 잠언 12장 16절에서는 미련한 자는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라고 말할 때도 슬기롭다는 원어가 עָרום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뜻에 민감한 사람을 슬기롭다고 합니다. 성경에서 뱀을 말하는 것 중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자신을 뱀과 동일한 것을 말씀하시는데 모세가 든 뱀은 우리말로는 놋뱀으로 히브리어로 네카시 네호셰트입니다. 사실 놋도 나카시, 뱀도 나카시로 뱀이라는 나카시가 두 번 반복되어 있습니다. 유대적으로 두 번의 반복은 완전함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민감했지만 온전하지 못했던 뱀과 달리 하나님의 뜻에 민감하시고 완전히 이해하셔서 순종하신 지혜롭고 슬기로우신 그리스도 자신을 말하시는 것입니다. 정말 벌거벗었다는 히브리어 원어의 단어는 창세기 3장 7절에서 나오는데 이 단어는 עָרום과 다른 단어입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로 알고 여기서 벗었다고 말한 원어가 2장 마지막 절에 아담과 하와가 벗었다고 말한 단어 עָרום과 다른 에이룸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짓고 난 후에 눈이 밝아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이들이 죄의 눈에 떠졌다는 의미입니다. 그들은 왜 벗었다는 것을 알았을까요? 그들이 입고 있었던 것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신약에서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때 그들이 입고 있었던 것은 오르라는 요한복음에서 말하는 그 빛입니다. 죄의 결과로 하나님의 뜻에 민감함인 עָרום이 사라집니다. 우리는 그 회복을 소망해야 합니다. 우리가 입고 있어야 되는 것은 빛이신 그리스도입니다. 그 빛이 벗겨지는 에이룸이 오면 두려움이 지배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이 바로 죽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은 영적인 죽음입니다. 우리는 עָרום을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민감한 슬기로움으로 그 행위가 부끄럽지 않은 지혜로우신 그리스도만이 뱀을 이기실 수 있는 오직 한 분이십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하나님께 민감함과 센시티브한 슬기로운 생각으로 부끄러운 행동을 하지 않는 능력은 꼭 회복해야 할 능력입니다. 창세기에서 또 잃어버려서는 안 될 히브리어 단어는 עָרום입니다.